안녕하세요, 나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바닐라 더블샷이라는 커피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바닐라 더블샷은 스타벅스의 숨겨진 메뉴이지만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<laughs> 알려진 정말 맛있는 커피입니다. 필요한 재료는 우유, 바닐라 시럽, 생크림, 그리고 얼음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이 칵테일 쉐이커도 필요합니다. 오늘도 역시 브라운백 커피의 테라 원두 사용을 해볼게요. 한지 필터, 분쇄도는 십삼으로 맞춰줬습니다. Leveling tool로 leveling을 해줄게요. Tamper로 tamping을 해줄게요. 원형 필터, 우유를 백 밀리리터 계량을 해줍니다. 생크림은 삼십 밀리리터 계량을 해줄게요. 바닐라 시럽은 이십오 밀리리터 계량을 해줄게요. 칵테일 쉐이커에 얼음, 우유, 생크림, 바닐라 시럽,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스프레소를 넣고 잘 흔들어줍니다. 음, 예전에 스타벅스에서 바닐라 더블샷을 먹고 보관 중이던 컵에다가 바닐라 더블샷을 따라줄게요. 짠! 이렇게 해서 바닐라 더블샷이 완성되었습니다. 뭔가 진짜 스타벅스에서 <laughs> 사온 것 같은 느낌을 너무 귀엽죠? 제가 사용하는 샷잔이랑 비교를 해볼게요. 짠! 정말 작죠? 양은 적은데 칼로리가 좀 높고 되게 꾸덕하고 결론은 맛있는 커피다. <laughs> 살찌는 커피다. 한번 마셔볼게요. 맛있네요. 제가 이거 바닐라 말고 헤이즐넛 시럽으로도 만들어봤는데 헤이즐넛 시럽도 맛있더라고요. 자주 마시지는 못하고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그래도 만들어서 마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먹고 싶은데 칼로리가 걱정이 되면 저는 저지방 우유에 생크림은 빼고 만들어서 먹을 때도 있거든요. 근데 살짝 그 맛은 덜 하긴 하지만 그래도 살찌는 <laughs> 것보단 낫다 생각하면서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내일 다른 커피를 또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